를 잡아서 2점 넣으면 권재영 리드입니다.
리드. 오?
우와! 어, 권재영 지금 하이파이브 하는데.
든든한 모습.
네, 그쵸. 과연 자유투는 어떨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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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괜찮습니다.
관심 없어요. 안 들어가면 내가 무조건 putback 득점 넣겠다. 아, 이용훈 선수. 뭐, 어 바로 쏘.
어?
어, 양기현. 와! 양기현 선수! 양기현! 오케이, 지승구한테. 지- 이거 패스 아니에요. 이거 슛이에요. 이거 슛이에요. 아, 어, 패스였네요. 패스! 패스였어요. 패스였어요. 그런 조건이었군요. 어, 지승구 손질.
아, 네, 지승구.
아, 어, 세미!
어, 끝까지. 아, 세미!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세미 공을 지승구가 또 스틸하려고 했어요, 방금. 와, 세미! 나이스!
수비 과연.
세미 선수 수비 잘해야 돼요.
네.
자. 지, 어, 박진호 선수 들어가네.
어, 박진현 선수 들어왔죠.
박진. 와! 김태우!
아, 네.
김, 김민철, 김민철, 김민. 오케이. 와! 원종 양기현, 양기현, 양기현. 와! 양기현 선수 hustle!
아, 양기현 선수. 어.
좋은 골. 오케이, 슛. 아, 이거 바로 잡았으면 슛 찬스가.
아, 네.
오케이.
어!
한 명 제쳤어. 슛!
쏴야지, 쏴야지.
됐다! 됐다! 아, 짧다.
아, 안 들어갔다.
와! 와! 양기현! 양기현!
어, 발로 차는.
자, 이거 권재영한테 하나 줬으면 좋겠는데. 권재영. 어, 권재영한테 다시? 권재영? 아, 지승구 패스 없어요.
아.
지승구. 이거 권재영 3 2점입니다.
어, 좋아요. 아, 밟았습니다.
일단, 일단 2점이에요. 고이영!
아, 야.
오!
와!
김민철! 로 기어 들어가려고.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
오! 아!
아!
권재영! 와! 권재영!
아, 좀 위험했는데.
자, 하나, 하나 챙겨줬는데, 어, 아, 커진, 이거.
어, 네. 커딘. 아, 권재영 선수 컷. 아!
자, 이거 박민규 선수였으면 챙겨줬고, 아!
아!
아! 아! 와! 권재영!
조절 좋습니다. 어, 영도.
어, 쌤이 던지죠, 이거 쌤이. 됐다! 아! 아, 김민철, 그제, 어, 김태호 선수!
아.
팔이 갑자기, 팔이 뒤에서 쭉 나왔어요, 갑자기.
어, 김태우 선수. 고무고무, 고무고무 김태우 선수.
네. 어, 자, 좋아, 좋아하는 자리.
어, 영도. 아!
와!
와!
원종 차. 공도 지금 미끄러워서 상대 선수 block해도 공이 안 닿습니다, 손이. 자, 패스 좋고.
어.
권재영, 권재영, 권, 권, 권.
와!
나이스!
한 바퀴 돌았어요.
아, 원형턴이었군요. 오! 어, 오, 지승구.
우와! 지승구.
지승구. 아, 지승구.
어, 어, 지승구.
어, 지승구 세 번째 패스.
와.
자, 이영훈, 이영훈, 이영훈.
어, 컷!
이영훈 컷.
와!
아!
좋아요.
지승구 주고 이거 슛입니다.
아, 지승구 주면 킵 안 되죠?
네, 이거 슛이에요.
아, 넣으면 너? 또 혼자 하죠.
패스 하나, 네 번째 패스. 오케이, 네 번째 패스.
아, 네 번째 패스.
양기, 어, 됐다.
어, 좋아요.
이거 양기현 선수가 좋은 찬스. 와, 오종철이야!
우와! 저 이걸 혼자가 아, 김민철한테 주고.
직접 해! 김민철 득점. 아, 실림블.
아, 권재영 리바운드. 와! 한 골 더 넣으면 40점 넘습니다.
네.
과연 40점 돌파 주인공 누가 될지!
김민철 갑자기. 어, 뭐야!
와!
네. 어, 지금 둘이 겹쳤는데.
네!
자. 와!
아무래도 박진현 선수는 사회리그를 SSIT에서 뛴 적도 있다 보니까 아!
오, 양, 양기환. 아, 한 번 더!
아, 한 번.
좋은, 에이리어! 아, 10득점!